어?
어?
왜? 금이야?
어? 금보다 더 좋은 건데? 어?
금보다 다이아야?
아니, 그, 그런 게 아니라 다이아보다도 좋아.
어? 다이아보다 좋은 게 뭐야?
현찰 커피.
아, 뭐야?
왜?
뭐야?
뭐지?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어디 거지?
어, 뭐예요?
뭐야, 뭐야?
차키.
와, 대박!
아.
그 오빠 오늘 나 드라이브 시켜주는 거야?
아, 진짜 또
잘해?
오빠 운전 또 육드라이버 육드라이버. 좀 걱정됐어요. 원래 옆에 매니저 형이 있거나 그럴 때만 연습을 해봤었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를 많이 들으면서 했는데 조이를 옆에 태우고 한다는 그 좀 제가 잘해야 되잖아요. 안정감 있게. 그래서 되게 걱정이 좀 많이 됐어요.
운전을 잘하는 남자에 대한 환상이 있었단 말이에요. 오빠가 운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설렜어요.
아 추워.
와, 첫 운전 기대된다.
아이 추워.
추워. 추워.
음, 아추, 아추.
또 불러, 또.
<laughs>
<laughs> 아니, 오빠.
어.
그때 오빠가 음악중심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트럭 타고라고 얘기했었어.
<laughs> 응.
에?
내가?
어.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트럭을 탄다 그랬다고?
그랬어. 아, 근데 뭐 항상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일종 따서 트럭 몰아줄게.
응.
내가 너 음악 중심 데려다줄게.
오빠가 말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
어.
그래서 내 눈에 자꾸 얘가 보여.
어떡해, 뭐야?
어, 진짜야?
안 돼, 나 진짜 안 돼. 나 진짜 안 돼. 아니, 나 저거 일종을 땄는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왜? 왜? 응.
딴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일단 확인 좀 해보자.
안, 어.
이 옆에 차는 뭘까?
이거는, <laughs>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 얘일 수도 있잖아. 혹시, 혹시.
아니야. 이거는, 아.
아, 근데 내 예상에도 약간 이건 것 같아.
아니야. 내 생각에 저 안에 있는 경차야.
어? 저기 안에 차가 또 있어?
저렇게 숨겨놓은 거 보니까 저거야.
<laughs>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이거 누르자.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키가
내 생각에 트럭이야, 근데.
하나, 둘, 셋.
아! 아! 인 거야?
두 사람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차다.
아이 귀엽네.
귀여워.
우리 뿅뿅이야. 그러니까.
<laughs>
뿅뿅이래.
우리 근데 이거 막걸리 해야 되는데 막 이거 술 이거 해가지고 바퀴에다가 뿌리고 아 그거 해야 돼 원래 첫 차에는.
이게 뭔데? 뭐야? 빨리 타, 빨리.
괜찮겠지?
아,
아유.
봐.
어?
이거 봐.
우와.
빨리 붙여야지, 빨리.
<laughs>
이거 붙여야 된대.
다 붙이자.
그렇게 자신이 없어?
<laughs> 아니 봐봐.
<laughs> 초보예요.
뭐 있어? 초보예요. 말이나 이거.
말이.
아, 웃기다.
어, 괜찮네.
초보 운전, 운전자가
우와 이거 진짜 딱이다. 이거 딱인 것 같아. 운전자가 잘생겼으면 봐주세요. 내가 붙이고 올게. 아, 아,
아니, 귀여워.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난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아.
아, 센스 있잖아.
아니라니까. 아니 잘생긴 남자를 원래 비켜준다니까.
웃기잖아.
잘생긴 사람이 타 있으면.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뒷차가 보잖아.
어디 얼굴이나 보자 하고 옆으로 와가지고 볼걸?
<laughs> 그래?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하자.
아이, 잘한다.
됐어?
어, 됐어. 완벽해. 진짜 초보 같아. 너 근데 내가 생각보다 잘할 텐데. 참, 나 이렇게 무시하네 또.
아니, 무시한 게 아니고.
조이야, 믿음이다, 믿음.
네? 믿어요, 오빠.
저 차 빼는 게 지금 후진으로 빼야 되잖아요. 처음부터 어렵다.
뭐야?
아, 아.
응?
누가 저 쳤어요? 누가 저 쳤어요?
아니요, 안 쳤어요.
아니죠?
아, 왜?
<laughs> 아, 나 누가 쳤다니까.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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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 왜 삐삐거리는 거야? 아무것도 없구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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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아, 오빠 멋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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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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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거 아닌데 멋있대. <laughs>
실제로는 삼십 센티미터인데 나한테는
응.
맞아, 맞아, 맞아.
삼 센티미터.
맞아요, 맞아요. 왜?
아니, 집중해야 돼서.
왜 멋있는 거 멋있다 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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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휴, 어휴.
왔다 왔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오빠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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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에이, 요 정도쯤이야. 참네.
멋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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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 자.
오빠.
아. 아. <laughs> 이게 뿌이의 차라는 이 생각을 하니까 되게 애착이 가더라고요, 그때부터. 기스 하나 나면 안 될 것 같고 쓱 긁기라도 하면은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되게 집중했어요. 진짜 초집중해가지고 딱 후진하고 딱 했죠.
아, 솔직히 좀 겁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오빠가 운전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 순간은 되게 좀 남자로 보였어요.
어.
진짜 남자. 가자, 고!
가?
어, 어, 오빠 나 너무 좋아.
저봐 저봐.
간다.
어, 신기해, 신기해. 오빠 멋있어. 어, 어, 어.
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 차가 조금 해가지고 이건 쉽네.
나 이거 사진 찍고 싶어. 진짜 멋있어.
아, 찍는 거야?
어머 사진까지.
쇼핑
지금 저거 보라고.
아이 귀엽다.
하네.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 멋있다, 오빠.
아, 나 육드라이버야, 조이야, 나 진짜.
오빠 신기해. 우리가 차를, 우리가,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니.
아, 그렇게 신기해하지 마.
아, 신기해, 진짜.
이제 당연한 거야. 슥, 슥, 부드럽게, 부드럽게.
근데 좀 여유가.
오, 그래도 나름 좀.
아니, 진짜 잘한다.
어, 나 잘해.
아, 잘한다.
<laughs> 아, 오픈카 타야 되는데.
신기하다.
아, 아, 딱 열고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로 위험하게 생각 그렇게 안 들지.
나 지금 되게 안심하고 있는데?
그지?
응.
그럼, 오빠야.
짱 멋있어.
오빠야, 어?
오빠야.
빠야.
아우.
아, 진짜.
육 드라이버.
내가 운전할 때 팁을 알려줄게.
어.
속도를 낼 때만 악셀에다가 소-, 발을 올리고 항상 브레이크 위에다가 발을 놔둬.
아, 진짜?
이게 사람이 당황을 하면은 무조건 내 발 밑에 있는 거를 밟게 돼.
응. 응.
아, 저분 한 운전 십 년 되신
그리고 그러니까 백미러를 보는 습관을 들여야 돼.
말만 하면 강사님이야, 말만 들으면.
그래서 항상 백미러로 딱, 딱, 딱.
<laughs> 노래 불러줘야지. 원래 운전과 음악은 함께잖아.
아, 그래?
그럼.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진짜 꼬마 자동차네.
붕붕붕 꽃향기를
그래도 심심하진 않겠네요.
네, 옆에서 귀엽게 노래도 해주고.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진짜 꼬마 자동차다.
진짜 꼬마야 이거.
어, 쀭쀭.
Stand by me, all the time stand with me.